안녕하세요. 숨덕이 말하는 리뷰 이야기 숨말이의 플라하르입니다. 오늘은 상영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 아니 시원시원한 영화 한 편 소개해볼까 합니다. 바로 얼음왕국, 아니 눈의 왕국, 아니 얼음여왕? 아, 눈의여왕 쓰리 눈과 불의 마법 대결입니다. 저희가 다름 아니라 눈의여왕 쓰리 시사회에 당첨이 돼서 십육 년 십이월 이십칠일 다녀왔습니다. 거기서 여러 사은품도 받았습니다. 팜플렛으로 증강현실 게임도 할 수 있는 듯하네요. 그럼 눈의여왕 쓰리 스포 없는 리뷰 시작합니다. 눈으로 뒤덮인 한 마을, 그곳에 여행을
To me, like the girls are crazy about you.
Ah, they're just plain crazy.
준비하는 소년, 소녀가 있었습니다.
I have nothing to do with it.
이들은 바로 카이와 제, 젤, 겔다.
Here you are. You gave such a...
전작에서 눈의 여왕을 무찌르고 위대한 여행의 칭호를 받은 남매입니다.
Here you are. You gave such a great performance.
Looks like we'll go without dinner tonight.
그러나 지나친 사람들의 관심에 지치게 되고 둘은
What else would we do? Where would we go?
We'll stay with Orin for a while.
잠시 휴식을 위해 아는 트롤 올룸의 집에 머무르기로 하는데요.
Grandma became the queen. I have some relatives I didn't know about before.
마침 올룸의 집에 있던 로렐이라는 소년을 만납니다.
I'm off to the mountainside. Buenas tardes.
둘은 어렸을 적부터 부모님을 잃어버렸다는 슬픈 기억을 공유하고 있었는데요. 로렌이 옛날 해적에게 받은 책의 한 페이지에서 어떤 소원이라도 이루어준다는 소원의 돌, 그것이 마침 트롤의 마을에 있다는 걸 알게 된 겔다와 로렐은 소원의 돌을 찾아 만지게 되고, 그 순간 돌에 숨어있던 불의 마왕과 눈의 여왕이 봉인에 풀리게 되고 마는데, 안데르센의 원작을 배경으로 한 눈의 여왕 시리즈는 겨울왕국의 버프를 받아 지금까지 짭짤한 수입을 올린 위자드사의 애니메이션인데요.
Have a library?
단순한 아동영화라는 호평과 겨울왕국의 짭퉁이라는 오명을 벗어던지고 과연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저희는 실제로 시사회에서 이 영화를 미리 보았는데요. 작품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나 스토리 리뷰는 스포일러가 되므로 전작인 눈의여왕 일 편, 눈의여왕 이를 모두 보고 나서 차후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영화를 봐보세요. 자세한 건 보고 나서 얘기하죠. 예, 눈의여왕 쓰리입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댓글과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